인간의 공포가 악마로 실체화된다는 체인소맨의 세계관. 그렇다면 인간의 행복이 천사로 실체화된다면 어떻게 될까?
이미 틀려먹은 것 아닙니까요? 공포의 반대 개념은 안도나 평온이 가깝습니다.
평온의 천사라고 하면 마치 누워서 티비를 보며 엉덩이를 긁고 있을 것 같은 느낌이잖아. 그저 밥 먹고 잠자고 친구랑 약속 잡혔는데 나가기 싫다고 울 것 같은 어렁뱅이 천... 만약 행복의 천사가 주인공이라면 음... 아 그래! 라면소맨! 이 녀석이 주인공인 거야! 라면의 행복감이라면 총의 악마도 상대할 수 있지. 다이어트 중 라면을 접한다면 다이어트의 개념을 지워버리는 그 포텐은 체인소맨의 능력과 별반 다를 게 없으니까.
그런 거면 치킨의 천사가 더 세죠.
거기다 라면소맨은 체인소맨이랑 공통점이 있는데 가슴에 있는 후레이크는 변신의 트리거! 면발을 이용한 고속회전 공격, 긴 면발을 늘린 고속이동으로 어떤 악마와도 대적 가능한 능력. 어때?
뭐가 어떠긴 어때?
나는 커피의 천사다. 세상에서 제일 쓰다고.
라면 손님 최고.
난 천사체이기 이전의 천사야.
당신이 가진 곡물을 돌려주겠어요. 내가 살찌는 법을 전부 알려줄게.
개판인 것이어요.